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고난 받는 걸 아셨죠. 그리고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그럼 십자가의 길을 건넌 건 어, 정말 굳은 결심이 있어야 합니다. 어, 사자들을 앞세 보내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사마리아인들과 유대는 상극관계였기 때문이죠. 어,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저들을 멸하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오히려 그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다른 마을로 가시죠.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도 구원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인 겁니다. 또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쭙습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예수님 따라오겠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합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그들이 그가 말합니다. 나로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 주시고 그 다음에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그는 먼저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그건 아버지 장례를 치를 때까지 좀 기다려 달라는 거죠. 이르되 예수님 말해요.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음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라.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해주십시오. 그, 그도 예수님보다 더 먼저 중요한 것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 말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우리 가정의 문제, 내 직장의 문제, 건강의 문제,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 주님이 더 좋게 우리를 책임져 줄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주님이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오늘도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합당한, 내가 먼저가 아닌 하나님이 먼저가 되시고 하나님께 합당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